아, 왼쪽 자리다. 이러면 구두 좀 애매한데? 버프를 가야 되나?
그럼 오플 할래?
버플하죠?
음.
네네네.
근데 이게 팀밀리는 알지? 커세어 못 모으게 해야 괜찮은 거.
맞아. 아, 어떻게 해야 될라나? 그냥 최적화 그거 해야 되나? 발사?
그냥 스파하고 공중방업을 하고 할까, 그러면?
공중방업하고. 그것도 나쁘지 않죠.
어, 해보자.
버플이.
만약에 선게이트다. 그럼 내가 링센 까가지고 난 그냥 하루 종일 그것만 볼게. 너가 다 해.
오케이.
홍구 요새 게임 많이 해가지고 든든하다, 홍구야. 오늘 그 재호경이랑 끝장전에서 이겼어? 멸망전에서?
5대5. 아, 근데
오, 그래도, 응?
아, 빡세더라고요, 은근히.
아, 아니, 근데 게임 그렇게 많이 하면 빡세지.
형님 게임 중 죄송한데 발바닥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드론 서치 가야 되나?
어, 파서치라고 생각하고 할래? 아니면 생더블 할 것 같기도 하고.
생략할 것 같아, 뭔가 느낌이. 하나 가자.
어, 야, 5시야? 어, 선게이트다. 드론 빼, 드론 빼. 어? 야, 이거,
오버 형이 알아서 해주세요. 저 그냥 지상만 할게요.
어.
6링 찍었어요.
아니, 이거 내가 처음에 링 쌩까기만 하고, 나머지는 너가 해?
존나 찔게요.
이거 4링만 쌩까할 테니까 나머지 써라, 너가.
뒤에 2링 가질게요.
어. 어, 저거 2링은 저거 9시 너가 해?
오케이.
나 이거만 본다. 4링만 본다.
3링 들어왔어. <clears throat> 알았어 해. 질러 하나 뛴다?
네. 오버 찍었어요.
질러 하나 뛰는 거 저 알아서 잘 막아. 나 이거 3링만 볼게. <clears throat> 저기도 한 명은 투질만 보거든? 본진에 뭐 들어가던데?
Probe.
<clears throat> Probe 하나 잡았고.
아씨.
포 반, 포 200.
오케이.
<clears throat> Stargate도 올라가고 있어.
오케이.
<clears throat>
Spire 갈게요, 그냥.
응. 앞마당에 zealot 하나 또 온다.
네. 확인. 겁나 잘 채긴 했어요.
응. <clears throat> 코어 공업 돌아가.
ling 또 들어갔어. Ling 또 들어갔어. 가자, 이거. 가자.
아, 가질게, 가질게. <clears throat> 앞마당에 zealot 하나 또 온다. Corsair 찍었어.
오케이, 확인.
Corsair 나왔다.
아, zealot 좀 흔들린다.
아둔 올라가는 중.
Nice. Over 한 마리도 안 따였어. 근데 드론은 두 개 잡혔어요.
나이스. 아, 괜춘 괜춘. 나도 probe 두 마리 잡았어. 계속 일 못하고 막 뭉치고 그래가지고. 본진에 캐논 올라간다.
오케이. Scourge 나왔음.
그거 너가 다 꺼내줘 일단. 일단은.
네.
캐논 이제 완성되거든. 이거 ling 버릴게 슬슬.
네.
발질이야. 이거 앞에 거 볼게 이제 내가 scourge랑.
네. 뒤에 히드라 찍을게요.
9시 뭐 오던데 방금? 9시 zealot 하나 간다.
아, 오케이. 히드라 나와요. 저 막을게요.
아, 그럼 ling 안 갈게. 본진 드론 8마리다. Corsair 모으는 중. 상대. 해마카 올라가고 있고. <clears throat> Zealot 나와. 히드라 내가 할게.
네. 1시 쪽에 zealot 못 잡았어요. 11시에.
아.
발업도 안 됐네.
Corsair 갈 거야.
네.
Corsair.
9시도 있어요. 히드라. 알아서 쓰세요. 그냥 랠리 박아놓.
아니, Corsair는 너가 알아서 막아줘. 나 이거 압박할 테니까.
네.
아마 다크 나올 듯? <clears throat> 다크 나왔어. 9시, 9시 zealot 하나 더 있다. Corsair 좀 찍으면서 하면 될 듯? 아이고, 너무 많이 던졌나 보다.
아, 쏘리. 아씨.
아까 9시로 간다? 보고 보내야 돼.
네.
<clears throat>
커세어가 좀 짱나긴 하네.
scourge 찍어 그냥. 방위업 됐잖아.
어? 방어 안 듣는데요?
방위업 안, 아, 방업 안 찍었어?
어.
아.
찍을까요? 지금? 너무 늦나?
아니, 아니, 지금 너무 늦었어. 나는 이거 앞에 정면 히드라만 보는 중 너가 알아서 해.
응.
아방 많이 줬다. 공이업 찍었나?
공이업 찍었어요.
응.
나이스.
다크 드랍 같은 것도 살짝 생각하고. 혹시 모르니까. 토스 방업 취소했다? <clears throat>
오케이, nice. Lurker up 됐어요.
아, 찍었어. 다크 알아서 맞고.
Lurker 알아서 쓰세요.
응.
Lurker 뒤에 3마리 해놨음. 토스 로보 없음. 확인 중. 아, 로보 있다.
그 zealot 빠졌거든?
네.
그거 zealot 빠진 거는 알아서, 그러니까 나 이거 정면만 일단 볼 테니까 너가 나머지 다 해줘, 일단은.
네.
일단 하고 있어. <clears throat> 포지 그리고 깼다. 9시 에그하고 알아서 막아. 9시 다크 좀.
어디 히드라?
그리고 셔틀, 아니, 셔틀 나왔거든? 본진에 그거 대비해.
네. 오케이.
나 이거 lurker 좀 치는다. 정면 쪽 대비해. 드론 좀.
9시. 정면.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본진. 제가 막을게요, 본진.
본진 너가 막아줘.
나이스. 업글도 다 잘 돼 있어요. 그죠? 오케이. 링 섞을게요.
본진 셔틀 한 번 더. 본진 셔틀 한 번 더 올라오고 있어.
오케이. 스커지로 제가 잡을게요. 잡았음. 정면 수비.
너 경마가. 6시.
다 찍었음.
아. 멀티 먹고.
링 한 부대 저거 제가 쓸게요. 11시에 있는 거.
아. 나 뒷방 갔어, 일단.
네, 나이스.
날릴 수 있나? 점사할게. 넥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넥서스 깼어.
이겼다. 이겼다, 이거. 어거지만 안 당하면 돼.
수비만 해야겠다, 이제. <clears throat>
다른 거 쓰세요. 병력. 템짤.
나도 정면 링 한 부대만 쓰는 중.
템컷. 정면 어거지 온다.
아도브 언제 돼? 아도브 안 찍었네.
아, 쏘리. 아씨. 큰 실수인데? 괜찮아. Nice. Scourge 받고.
나도 scourge 찍으러, 나도 옵저버 자르러 간다.
Nice.
나이스. 옵저버 잘랐어.
Corsair. Nice. Corsair 닫다. 닫자.
여기 정면 막아야 돼. 제가 막을게요.
아, 조금 더 먹어, 와줘, 와줘, 와줘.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나이스. 11시 먹었고요.
음. 못 뺐다. 다크 때문에. 정면 또 온다? 예.
병력 쓴다. 아, 왜 랠리가 이 씨발 고장이 나냐 자꾸. 다시 찍었는데.
Plague 쓸게, 이제.
위에 9시.
9시. 9시.
11시 나이스.
9시 올라 그러네. Plague 좀 써줄래, 너가? 나 이거 좀 링 돌리고 있어.
오케이.
어, 정면, 정면.
정면 제가 막을게요.
응? 아, 저거 존나 아깝네. 11시 defiler 하나만 보내줘.
내가 한 번 더 쓸게.
한시 뚫어놨어요, 커널.
응. 미네랄 멀티 냈고. 가자. 깼다.
오케이.
미멀.
<laughs> 나이스.
<laughs> 터널 저거 어디다 뚫었지? 어떤 거 위에 거지?
네. 아, 위에 게 한시, 위에 게 한시.
이기만. 잠깐만.
아, 씨발, 다크. 한시 다크.
한시? 아, 걸렸네. <clears throat> 까비. 천천히 해도 되는데 미멀 깼잖아.
응.
한시 주자.
그렇게 투자 많이 안 했어. 어차피. 6시 한번 타격.
본진들은 옮길게.
Plague.
Plague 계속 써야겠다. 나도 쓸게.
11시 미멀도 먹죠? 라인.
응. 병력 너가 갖다 놔. 나 plague 좀 쓰고 있을게.
오케이. 어차피 정면 절대 안 뚫리니까. 디파 추가. 1시 뭐 가는 것 같은데? 나이스. 드론 3마리밖에 안 잡힘.
한시 먹었다.
Plague 또 뿌림.
한번 싸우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위에 있는 거 땡기고 형이 밑에 있는 거 땡기실래요?
난 아래 있는 거 갈게 그러면.
본진 잠깐만, 본진 사실. 아, 뭐야. 캠.
어.
괜찮.
걸렸다. 괜찮아. 아, 그 미니멀 내가 같이 막을게.
잠깐만, 오케이. 저 11시 셔틀.
미니멀 덮을 그냥. 그 견제 막아줘 알아서. 나 이거 보고 있어.
네. 그건 4마리 잡혔어요. 캠 또 있다. 온다.
막을 수 있지? 아, 이거 그냥 막.
한번 갈까요, 이제? 이거 먹고?
어. 너가 위에 거 써, 내가 아래 거 쓸 테니까.
오케이. 본진의 사실 드랍. 아,
그 6시 추가 병력 못 보내주나?
저 위에 거 땡기고 있어요, 위에 거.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이거. 6시 깨 날렸다.
미멀도 날림.
어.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후후!
오케이.
좋았다.
우리 호흡 미쳤다잉?
어, 개미쳤다.
아,
아니, 호흡이 척척 맞았다.
그러니까 아니 우리 생각이 똑같아서 그래 홍구야. 하는 플레이가 서로의 플레이가 너무 똑같아갖고.
아니, 우리 생각해보니까 우리 우승자 출신이잖아요. 팀밀리 대회.
그럼 아 그러네. 팀빌리 우리 우승자 출신이네.
어.
어, 왜 이렇게 빡세? <laughs> 어?
저거 개사기인데?
어, 나가자. 어, 어,
아!
여기 저희 집 뭔가?
빡세네. 그러니까 아, 씨.
아, 내가 뭔가.
저번 너무 뭔가 좀 불리했네 뭔가.
아, 왜 그러지?
대승승으로 가자.
아, 오케이. 이건 인구수 800으로 해야겠네. 아, <laughs> 아, 이거 살아 어쩔 수 없어. 어차피 400 관리 힘드니까. 내가 먼저 해? 내가 먼저? 내가 나눠?